안녕하세요. 데일리 ESG 이슈. 오늘은 민주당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익공유제와 이에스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이익공유제라는 거를 계속 민주당에서 언급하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 이익공유제와 관련해서 이낙연 대표가 처음으로 화두를 던졌는데요. 이게 뭐냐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금 양극화가 제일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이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 특수를 누린 기업이 이익을 공유하자는 발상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와 이에스지를 연관시키는 듯한 민주당 인사들의 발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구체적으로 뭐 어떤 내용을 좀 들고 왔냐면요. 플랫폼 기업은 수수료 인하를 통해서 이익을 나누고, 대기업은 고용과 사업 안전망을 지원하는 사회연대 기금에 참여하도록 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이낙연 당대표가 처음으로 화두를 던졌는데요. 각 민주당 인사들도 이를 구체화하기 위한 방안을 이달 내 마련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익공유제? 이 내용이 사실 이런 사회연대 기금 이런 걸 보면 기업들에게 돈을 내서 기금을 마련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전경련은 사회주의적 발상 아니냐라면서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 이익공유제에 대해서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일방적으로 기금을 내라라고 얘기하는 명분 중에 하나로 가져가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이익공유제를 좀 풀 수 있는 해법은 저는 이에스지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이익공유제와 이에스지를 연결짓는 민주당 인사들의 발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그 박란희의 TalkTalk에서도 좀 보셨듯이 금융위원회에서 ESG 정보 공시 의무화를 마련을 했어요. 이와 관련해서 이낙연 당대표는 뭐라고 했냐면요. 포스트 코로나 불평등 해소 티에프에서 금융위가 이천삼십 년에 ESG 공시를 의무화한다는데 너무 늦다라면서 지속가능 경영에 박차를 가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 트렌드가 요즘 기업에서 굉장히 화두거든요. 신년사에서도 이에스지를 많이 언급을 하고, 기업이 서 있을 발판은 사회인데 이 사회가 무너지면 기업도 살아남지 못한다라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에서 기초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즘 이 기업들이 지속가능 경영, 사회에도 헌신을 하고 환경에도 헌신을 하고 지배구조도 개선하고 이런 게 좀 트렌드가 되고 있는데, 이낙연 당대표의 발언이 지속가능 경영 트렌드를 이익공유제 시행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ESG 정보 공시를 조기 의무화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ESG 정보 공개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기업들은 여기에 들어갈 내용을 채우기 위해서 활동을 할 거잖아요. 이 중에서도 S와 관련되는 거예요. 이익공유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를 조기 의무화하면은 기업들이 어떻게 해서든 이 내용을 채우기 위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를 좀 활용하려는 것이 아닌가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 염태영 수원시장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요, 이익공유제 실현을 위해서 국민연금이 ESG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인데요. 이익공유제는 특정 기업에 대한 옥죄기가 아니다. 요즘 정경련에서 계속 어이, 지금 돈 내라는 거냐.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죽겠는데 뭘 또 돈을 더 내라는 거냐. 이거는 기업의 이익을 강탈하는 거다라고 엄청나게 반발을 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항변을 한 거죠. 어, 옥죄기로 곡해해서는 안 된다. 개인에게 집중되고 있는 위험 분산을 통해서 사회 전 구성원의 안전성을 높이는 거다. 우리가 얘기하는 이 이익공유제라는 거는. 그러면서 일종의 이 사회보험 같은 거다. 이익공유제 정착을 위해서 국내 기업 투자에 절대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국민연금이 ESG 투자에 적극 나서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ESG 확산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공적 기금입니다. 지금까지는 이 stewardship code, 그러니까 주주가 우선이다 이런 걸 확산시키면서 G에 대한 집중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세계적 트렌드가 환경으로 좀 가고 있으니까 E에 대한 것도 스멀스멀 하고 있어요. 근데 아 이것도 안 된다. 지금 ESG, 이 S 확산을 위해서 이 이익공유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S에 대해서도 좀 높여라. 그러기 위해서 국민연금 너네가 ESG 투자 활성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ESG 투자가 활성화되면 기업들은 사회공헌 활동의 틀을 넘어서 노동자 처우 개선, 지역사회 이익 환원 등 경제활동 전반에서 사회적 연대를 실천하게 될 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이 S라는 항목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S라는 항목에 속한다라고 하면 씨에스알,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 있잖아요. 그게 좀 전반이 됐거든요. 근데 사회공헌 활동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하는 기업은 하고 안 하는 기업은 안 하는 거예요. 기업의 평판을 위해서 해왔던 측면도 조금 있는 거고요. 물론 씨에스알을 좀 내재화해서 기업과 사회가 함께 상생해야 한다라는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도 있습니다만 사회공헌 활동이라는 것, 씨에스알 활동이라는 게 전반적으로 모든 기업이 이거에 나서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ESG 투자를 확산을 하면 이 사회 영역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익공유제와 딱 맞는 흐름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익공유제를 실천하기 위해서 민주당은 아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익공유제 일환으로 사회연대기금에 조성하고 있는데요. 사천억에서 오천억 원 규모로 조성되는 이번 기금은 국채 발행과 또 소셜 본드라는 게 있어요. 사회적 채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거와 기업 기부를 통해서 조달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경영계에서는 이 기업의 혁신과 성장 요인을 악화시킨다면서 거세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스트림이 메인으로 가고 그게 전반적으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이해관계자 중 한쪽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익공유제와 이에스지를 결부시키는 정치권의 이런 행동을 보면서 아 확실히 이에스지가 대세는 대세구나. 이거 이번으로 끝나지 않겠다. 올해가 이제 원년 시작이고 앞으로 이에스지에 대한 얘기는 엄청 활발해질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 정치권에서도 이제 인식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이 이에스지에 대해서 정치권에서 인식을 하면요, 좀 여러 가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몰아붙이기는 쉽겠죠. 근데 이제 규제 측면으로 들어가면요, 어떻게 보면 생태계가 좀 줄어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사회적 경제 같은 부분이 민간 영역에서 놔둘 때는 좀 힘들긴 하지만 좀 활발해진 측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서 사회적 경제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오히려 공적 주체가 들어오니까요, 사회적 경제 생태계가 좀 쪼그라들 면이 있어요. 지금 증권사 그리고 자산운용사, 투자자들의 인식이 이제 좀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정부나 정치권이 확 들어와 버리면요, 드라이브를 건다는 목적으로 민간에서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눌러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있습니다. 오늘 들고 온 건 이제 정치권에서도 이에스지를 좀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올해 참 이에스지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 우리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지금은 계속 초기 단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확산이 될지, 아니면 정부와 공적 주체들 그리고 정치권의 압박으로 인해서 아 이게 제대로 정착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노파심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오늘은 이에스지를 바라보는 여러 가지 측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